아빠 힘 세다. <laughs> 오, 씨.
잠깐만.
신짜오였잖아, 신짜오.
아빠 얼굴 나오게 해줘.
아빠 얼굴이 너무 큰데?
아, 그러면 하지 마.
근데 이걸로 왜 나는 안 찍었어?
사랑하는 막내딸과 베트남 갑니다.
네. 설레나요?
그냥 그래요.
기분 나빠.
얼른 가야지 우리 버스 타러.
네.
어, 어, 우리는 마지막 인사. 안녕.
Bye, sister.
조심해서 들어가.
이건 뭐지?
하노이에 가고 있습니다. 베트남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팔십육 번 버스를 타고 시티로 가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짐은 이렇게 놓는 거고요. 버스 내부는 한국 버스랑 똑같이 생겼습니다.
웰컴 하노이. 아직은 베트남이라는 색깔은 확 드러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외국. 아, 아니 근데 엄청 더워서 동남아라는 게 딱 와닿지 않아?
아이,
엄청 더워요. 저 이렇게 더운 나라 처음인 것 같아요, 진짜.
그렇진 않은 것 같은데.
그래요?
아, 태국하고는 분위기 완전히 달라요. 태국은 아, 여기가 태국이라는 그런 느낌이 확 오는데 아직은 그렇게 강하게 에, 이렇게 다가오진 않는다.
음.
의외로 어, 공항은 규모는 작지만 깨끗하다.
깨끗하다? 인정, 인정. 맞아. 시티 가면 기분 날 거야.
이렇게
숙소 가자고요? 저기 있다, 숙소. 숙소 진짜 가깝지? 저기 보여? 베이로 시작하는데?
나쁘지 않지 않아?
좋아.
괜찮지? 그냥 깔끔하잖아. 화장실도 뭐 저 정도면 준수하지 않아? 되게 근데 이거 무슨 우동국수 같이 생겼네. 큰 우동국수. 아, 아, 저희 숙소에서 보이는 view는 이렇게. 어우, 근데 진짜 더워요. 찜통, 찜통. 어우, 쪄 죽을 것 같아. 그치? 이쁘지 않아?
우와, 좋다. 사진 잘 나오겠다.
그러니까 이렇게 밑에는 바로 올드쿼터? 걸로 가는 길이 있어가지고 아주 좋은데 위치에 있습니다. 직원분들도 엄청 엄청 친절해요.
오, 사진이 잘 나오겠다.
그래도 날씨가 익숙해지니까 괜찮지 않아?
날씨가 이제 벌써 딱 베트남, 여기가 베트남이구나. 어.
지금까지 어떤가요?
I love you, 베트남.
I love you, I love you 베트남이라고? 벌써? 뭐 한 것도 없는데 벌써 I love you 하면 어떡해?
오 분 history. 여기가 평양이야, 평양. 북베트남이지, 여기가. 그리고 남베트남의 중심지는 지금은 호치민, 옛날에는 사이공. 거기가 훨씬 이렇게 융성하고 도시가 발달이 됐는데, 이 하노이 이 북베트남을 근거지로 해서 해방운동을 한 거지.
아, 그래.
통일운동.
쌀국수 어땠어요? 한 그릇당 삼천오백 원짜리 쌀국수인데?
가격 대비 가성비가 좋았습니다. 담백하고.
맛있었어요?
네.
거의 유명한데 미슐랭에 나온 거래.
추천하고 싶습니다.
추천. 아빠는요?
그 사이드 메뉴로 꿔는 호불호가 있을 것 같아요. 한국의 쌀국수보다는 깊은 맛이 있어요.
약간 베트남의 얘기를 많이 듣긴 했는데 오토바이가 진짜 많고 신호등은 있지만 신호등을 지키는 오토바이는 거의 없어요. 무질서 속의 질서.
여기 빙수집 완전 감성 있는데?
어?
여기 빙수집 완전 감성 있지 않아?
어, 무슨 주먹밥 같은 거는 뭐냐?
아니야, 그런 거 시키지 말고 먹을 거 딱 먹어.
저 두리안이잖아.
두리안은 먹지 마. 우리 빙수 두 개 시키자, 어때? 양이 그렇게 크지가 않을 것 같아.
어.
그럼 엄마가 주문해봐.
해봐.
오, 잘하는데. 하이파이. 오, 잘했어. 떨렸어?
영어를 잘해.
좀 떨렸대. 잘하는데?
소개해주라고 하면 또 딸기 그러지.
응.
그 옛날에 미국 가서 제가 뭐 시킬 때 체크, 체크.
완전 그거 rude한 거야.
그래서 다 알아먹더만.
그치, 알아는 듣겠지만. 맞은편에 이렇게 귀여운 강아지네 도자기 가게도 있어. 짜란. 아는 맛이야?
망고 맛이야.
근데 이게 얼마나 진짜 싸.
어?
아는 맛이지, 난. 너무 더워서 먹어야지.
나 어제 나
완뚝 완전 싹싹싹싹 긁어 먹었어.
아니네.
어땠어요? 빙수 이거 망고 빙수 추천?
가격 대비 너무 맛있고 좋았어요. 망고 빙수 추천 추천.
강추!
반대쪽은 이렇게 돼 있어서 사진을 실제로 찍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상당히 엄청 크긴 하네요. 뭔가 약간 일부러 페인트를 저렇게 해놓은 것 같기도 하고. 와, 예쁘다, 안에. 그치?
성 요셉 성당이던가?
어. 이렇게 글라스 데코 다 예쁘게 잘 돼 있네, 안에가.
이거 이거 보이고. 안 먹어? 어.
이거는 어제 저희가 숙소로 돌아오는 길에 사온 과일이고요. 뭐뭐 사왔죠?
씨가 있는 거야, 씨가.
망고스틴하고 리치예요. 한국에서 먹는 맛보다 여기서 먹으니까 너무 맛있고 좋습니다.
음.
확실히 달라.
이게 얼마였냐면은 리치 일 킬로그램에 육십육만 동, 육만 동. 아, 육십만 동 같아. 육십, 아, 아니. 육만 동. 모르겠다.
그건 너무 맛있어.
뭐, 리치가?
음. 만족도 별 다섯 개 만점에 여기 별 다섯 개입니다. 어, 막 싸움이 날 정도로 너무너무 찜통더위. 습도가, 체감 습도가 한 구십 퍼센트 정도? 기온은 삼십이 도, 삼십삼 도지만 체감 온도는 사십 도를 넘는 완전 생전 처음 경험해본 찜통더위.
그렇지만 즐거웠다.
그게 이제 여행의 묘미죠. 새로운 세계.
어, 여기 망고 묻었어요.
어, my mistake.
우리 지금 어디에 왔죠?
어, 여기는 베트남 북부의 하롱베이, 자연 관광 명소 하롱베이.
지도상으로 볼 때는 굉장히 가까운 거리로 생각을 했는데 길어야 뭐 한 시간 반 했는데 하노이 다운타운에서 딱 세 시간. 그것도 고속도로로 왔는데 한국하고 다른 게 칠십에서 팔십 킬로미터 속도 완속 주행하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걸린 것 같습니다.
이제 곧 있으면 배 타니까 여기서 기다려 볼게요.
그러니까 이제 유람선이지, 일종의 유람선을 타는 거지.
어, 맞아. 그냥 이렇게만 봐도 벌써 너무 멋있지 않아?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이제 배를 타고 가는 거니까. 몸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지금 동영상을 찍을 수도 없고.
Hạ Long Bay becomes the new seven wonder in the world. And as you know that the Hạ Long Bay.
성석동굴, 이거 동굴에 가는 거야, 지금.
장미 수국이네.
우리 이제 저기 멈춰서 수영하는 거야. 저 저기 정상 보여? 팔각정 같은 거? 저기까지 하이킹 하거나.
그래서 수영하면 샤워할 수 있나?
샤워실 되게 깨끗하게 잘 돼 있던데?
베트남까지 왔으니까 안 해야지. 나는 아까 그 뭐지?
저희는 이제 여기 티톱섬에 왔습니다.
세 개씩 가져왔어, 세 개씩.
하롱베이 투어 어때요? 추천?
투어 보트 패키지 가성비 good.
오.
일단 오늘 투어가 이제 거의 끝이 나는데 그 일정 체계가 진짜 잘 돼 있어가지고 하롱베이를 오고 싶었다면 오는 거 추천. 아, 친절하시고 시설도 생각보다 너무 깨끗했다. 몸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백 퍼센트로 즐기지 못했다는 점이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나름 만족적인 투어였던 것 같습니다.
다시 이제 돌아와서 버스 타러 갑니다.
Uh, Peter Group, come at the same but the morning, come right side.
그런 것 같은데?
배고파요?
많이 배고파요.
많이 배고파, 엄마도?
엄마 배고프지?
아빠 많이 배고프고. 맛이 어때?
뭐 후추야?
사람이 많지. 야시장 서가지고. 아, 조심, 조심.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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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아, 진짜 길 건너는 게 보통이 아니에요. 오토바이가 그냥 눈앞까지 치기 직전까지 와야 끝나는. 짜잔. 이 숙소에서 이제 마지막 날입니다. 아, 이게 진짜 좋았는데. 이제 저희는 오늘 하노이 시티에서 시간을 조금 보내고 오늘 밤에는 사파로 이동할 예정입니다. 사파에 가는 버스를 타는 게 조금 걱정되긴 한데 뭐 시간이 많으니까 미리 알아두면은 좀 마음이 안심이 될 것 같아요. 일단 오늘은 늦게까지 활동해야 돼서 조금 늦게 나가는데 날씨가 그렇게 덥지 않은 것 같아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Good morning.
Good morning.
준비됐어요?
네.
면도 다 비어가지고 씨, 안 먹는.
뭐라고 꽁시렁꽁시렁. 자, 나가보자고요. 오늘 하루도 화이팅!
네. 화이팅!
화이팅! 가이드님! 네.